예, 여기 이제 조기 수확한 포도밭입니다. 예, 제가 뭐 원래 많이 올려드렸죠. 저 어떤 분이 또 전화 오셔가지고요, 이 낙엽을 뭐 걷어내야 되는지 묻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낙엽은 뭐 굳이 걷어낼 필요 없습니다. 그냥 하시면 됩니다. 사장님, 얼음 얼기 전에 물 듬뿍 줬죠?
네.
또 물 줄 끼라요?
한 번 더 줘야지.
한 번 언제쯤 주려고요?
상황 봐가지고.
지금 날씨가 그래도 요번 주는 좀 따시는 것 같아요. 다음 주에
뭐하면은 1월달에 주면 안 되겠네.
1월달 주겠어요? 1월달은 너무 추워가지고 뭐 이게 이 안에 안 얼겠어요?
그렇게 안 알아. 이게 물인데.
작년에도 1월달은, 작년에는 이게 시설이 안 돼 있었잖아요.
어떤 게?
이게요.
이거?
이거 시설이 아니 관정이 안 돼 있어요.
다 돼 있어.
관정이.
아, 그렇지, 그렇지.
관정 안 돼 있어서 물이 나왔어요.
그러면 또 또랑해. 안 얼잖아.
또랑 1월달에,
안 얼었어.
1월달에 물 줬어요. 물 줄 수 있으면 주면 좋죠. 물 줄 수 있으면 뭐 동해에 많이 도움 되잖아요.
아이고, 이파리, 씨.
예?
이파리 다 떨어졌네.
이빨이 떨어져야죠, 이제. <laughs> 이빨이 떨어져야죠.
예.
원래 날씨가 안 좋았습니다. 포도 익을 때요.
고랑에다 그냥 확 집어넣고서 덮어버려요.
예?
나중에 고랑에다 집어넣고서 차광 덮어버려야지.
아, 낙엽요?
응.
그럼 되죠, 뭐야. 고랑이 살 해가지고 어차피 차광망 여기에 덮을 거 아닙니까? 봄에요. 그럼 되죠, 뭐야. 네, 내년에 5년생이다, 그죠?
예.
내년에도 열매 물고 나면 그게 다 달 거죠?
더 덜어야지.
원래도 10,000개 더 달았잖아요. 600평입니다.
가지 처진 것만 잘라내버려야지.
가지 저 밑에 처진 저런 거 자르고요.
다 제거시켜야 돼.
예. 원래 지금 사인 가격이 안 좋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고생 많이 하셨는데요. 제가 오늘도 제가 사인 쪽으로 좀 뭐 통화도 해보고 했는데 가격이 지금 그렇게 좋진 않네요. 농사 잘 짓는 분들은 그래도 한 2만원 가까이는 받는 것 같아요. 뭐 18,000원대 2만원 사이요. 농사를 이제 좀 잘 지어야 될 것 같아요. 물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요. 18,000원대 이상만 받으면 그나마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잘 짓는 분들 노하우를 좀 배우면 좋겠습니다.
이제 뭐 또 할 건 없잖아요. 뭐 물이나 1월 달에 줄 수 있으면 한번 주고요.
없죠.
그죠?
그렇죠. 이제 2월 달에 또 막전수하고
지연지 한 2월 언제쯤 할게요? 2월 초쯤요?
중순 좀.
중순쯤에요? 중순쯤
여름밥 먹으면 해.
하고 2월 하순쯤 되면 저것도 영양제하고 해야 되죠. 예, 사인 농사 짓는 힘내시고요.